네, 안녕하세요. 아트앤힐 미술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술치료 선생님들과 매체 연구를 하면서 제작하고 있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릴까 해요. 저는 주제를 그림 그리기에 에너지가 없거나 힘들어하는 내담자들을 대상으로 미술치료 프로그램을 연구해 보았어요. 아무래도 미술치료에 오는 내담자들의 경우 그림 그리는 걸 정말 안 좋아하시는 분이 있거나 그림을 언어로 해석하지 않고 결과로 해석을 하셔가지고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내담자분들, 그런 분들에게 되게 좋은 프로그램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바로 준비한 주제는 짠! 플레이콘입니다. 플레이콘 사실 어렸을 때 그 정도의 오감 자극용으로 가정에서 많이 사용들 하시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이 플레이콘이 미술 수업 현장에서 사용되는 거는 많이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이 플레이콘이 안전하고 위험성이 되게 낮은 재료이기 때문에 미술치료에서 종종 활용하기도 하고 되게 좋은 재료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플레이콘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가 어떤 주제를 할까 되게 고민을 하다가 나무랑 정원을 입체로 표현하면 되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래도 나무는 미술치료에서 상징적 언어로 나를 의미하기도 하고 그런 HTP에서 하는 트리의 개념을 빌어서 조금 더 내담자들과 원활하게 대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또 봄이에요. <laughs> 찍고 있는 이 시점이 3월이 된 봄이어서 그런 에너지 레벨과 그런 나의 상징을 자연스럽게 이 플레이콘을 이용해서 나무를 만들면서 이야기해보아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지금 퇴근을 해서 에너지 레벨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미술 작업을 하게 될 경우 제가 내담자의 마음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이 시간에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나무판 위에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일부러 봄이어서 이렇게 <laughs> 꽃 모양 플레이콘을 선택을 했는데 기본 플레이콘으로 사용해도 상관없으실 것 같아요.
꽃도 떨어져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작업을 하면서 은은한 옥수수 냄새가 <laughs> 나는 것 같아요. 되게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확실히 에너지 레벨이 많이 없었는데 이게 작업이 되게 간단하고 색채가 주는 힘이 있어서 그런지 계속 알록달록 예쁘게 작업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작업을 한번 끝마쳐 볼게요. 제가 완성한 제 작품이에요. 저는 아무래도 교육 현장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아닌 미술치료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완전히 제가 어떠한 반응을 보이고 어떤 이유로 이런 작업을 했는지에 집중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의도했던 거는 나무인데 통제성이 높으니까 나무를 사실 제가 상상했던 것만큼 완벽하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나무를 포기하고 이렇게 꽃들을 한번 작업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꽃들을 작업하니까 여기 배경에 이런 풀이나 그런 것들을 그려줘도 좋겠다 해서 오일 파스텔과 플레이콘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였는데 생각보다 쉽고 즐거웠던 작업이었고요. 마지막에 제가 이렇게 아웃라인 흰색을 땄는데 작업을 하면서 제가 왜 땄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작업을 따고 느낀 점은 제가 어쨌든 약간 자유분방해 보이는 이러한 작업에서 조금이라도 정돈된 느낌을 가지고 싶어서 저의 성향상 이런 식의 작업이 나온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이 작업 미술치료 선생님들과 함께 작업을 해보고 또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이거에 대한 다양한 의견 가져올게요.